이렇게 좀 예식 하객을 줄여서 하실 경우에 이런 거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제안 정도인데 아주 스타일리시하고 개성 넘치는 자유롭지만 멋진 그런 지적인 여성, 요런 느낌으로 그냥 이렇게 너무 정해져 있는 걸 끼는 게 싫은 거지, 내가 원하는 그림으로서의. 안녕하세요. 성장결혼 정주희입니다. 반갑습니다. 결혼식이 굳이 왜 필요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점점 많아진다, 이런 말씀도 드렸고, 예산 세우기 시리즈 중에 오늘은 그 두 번째 어, 노웨딩, 스몰 웨딩, 직계 가족끼리 하는 웨딩, 요런 결혼식을 할 때 아, 예산을 좀 어떤 부분을 생각해 보면 좋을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어, 나도 결혼식을 성대하게 하는 거에 큰 관심이 없어. 나는 오히려 스타일리시하게 이 사람 저 사람 수많은 하객의 눈치 보지 않고 내 스타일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원하는 그림으로 우리 가족이랑 어, 결혼식을 올리고 싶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근데 그러면 얼마가 들어? 오히려 그렇게 하는 게 돈이 더 들기도 한다던데 어, 어디서 해야 돼? 뭐 이렇게 그렇게 할 때 다른 스타일에 있어서 다른 유의할 사항이 있어? 뭐 이런 것들이 궁금한 많은 분들, 고려는 한번 해보고 싶다 싶으신 분들 영상 끝까지 필청해 주세요. 영상 후반부에 정말 더 쏠쏠한 꿀팁을 알려드릴 테니까 음, 중간에 도망가지 마시고 꼭 끝까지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노웨딩. 노웨딩은 말 그대로 결혼식을 안 하는 거잖아요. 제가 노웨딩 얘기할 때마다 많이 말씀드렸던 빈지노, 이분들 같은 경우는 용산구청 가서 혼인신고하고 우리 결혼식 했다, 이렇게 딱, 이런 경우에 사실 예산이랄 게 필요가 없죠. 그런 경우는 제하고, 그거 말고 어, 요새 보니까 식구들끼리 이렇게 식사하는 걸로 결혼식을 대체한다든지, 그렇게 식구들 간 모여서 어, 작은 가족 결혼식을 하는 경우 많던데 요건 어때요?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드리려고 합니다. 스몰 웨딩, 어, 스몰 웨딩이 더 비싸 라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일반 웨딩은 백 명, 이백 명, 삼백 명, 사백 명 이렇게 정말 많은 하객 수로 예식을 진행하는 거잖아요. 식대가 팔만 원짜리, 육만 원짜리 식대가 무려 백 개, 이백 개 요렇게 쌓여서 총 예식 금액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꽃장식도 할인을 많이 해드리고, 시간만 좀 비타임 하신다고 하면 다른 것도 엄청 할인을 많이 해드려요. 그래서 축의금까지 받고 할인도 많이 받고 하다 보면 스몰 웨딩 하는 것보다 훨씬 저렴하게 예식을 할 수 있습니다. 일반 웨딩홀에서. 그래서 나는 백 명이야, 이백 명이 좀 안 될 것 같아, 이런 분들은 스몰 웨딩이 아니에요.
<laughs> 어, 그냥 일반 웨딩을 하셔야 됩니다. 스몰 웨딩은 아니에요. 일반 웨딩인데 우리 스타일을 좀 다르게 하고 싶어. 그럼 또 그거에 맞는 방법을 찾아야 하는 거고, 스몰 웨딩이라고 하면서 금액적인 것도 약간 세이브 하면서 우리 스타일도 좀 살려서 우리만의 그림을 만들어내서 할 수 있는 가족식 같은 경우에는 많아도 한 이십 명 안쪽 정도를 생각하시는 것이 합리적이지 않을까 싶어요. 음, 열 명에서 한 스무 명 정도까지, 어, 넘지 않는 선, 요런 정도 선이 가족 예식을 하기에 적당한 인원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냐? 가족식을 하려면 보통 작은 레스토랑에서 진행을 하게 되는데 이십 명이 넘어가게 되면 룸 자체도 그런 가족식을 할 만한 아늑하고 그런데 너무 좁지는 않으면서 약간 식처럼 뭔가 잠깐 혼인서약서라도 읽으면서 할 만한 공간이 나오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오신 분들도 불편하고 우리가 생각하는 스타일도 안 나오기 때문에 어, 인원수를 줄여서 정말 딱 가족끼리 하는 게 일단은 가장 중요합니다. 꽤 괜찮은 레스토랑 한 곳을 좀 예시를 들어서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서촌에 있는 한옥 레스토랑 까델루뽀입니다. 여기는 냉장고를 부탁해 이런 데도 나왔던 이재훈 셰프님이 하는 곳인데, 작은 규모의 아기자기하게 아주 예쁜, 어, 작은 한옥이지만 안에 들어가면 나무랑 막 이렇게 막 있어서, 어, 그냥 그 느낌이 고즈넉하게 예쁜 그런 공간이에요. 그래서 까델루뽀에서 예식을 하실 경우에 실제 견적을 알려드릴게요. 까델루뽀 같은 경우에는 유행도 타지 않지만 그래도 뭔가 좀 스타일리시한 공간에서 아주 퀄리티 있는 식사를 하시면서 가족식을 진행한다고 하면 이미 만족도가 굉장히 올라가는 느낌이에요. 그쵸? 여기는 대관료가 없는 대신에 점심 전체 대관할 때는 주문 금액을 백이십만 원, 저녁 예식 같은 경우에는 전체 주문 금액을 백육십만 원 이렇게 맞춰주시면, 어, 대관료 없이 무료 전체 대관이 가능하다라고 하셨습니다. 점심에 백이십만 원이다 라고 했을 때 뭐 열여섯 명 정도까지 한 공간에서 식사하실 수 있다 하더라고요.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십만 원 안쪽에 객단가가 나오는 거죠. 제가 그 후기를 봤던 어떤 한 분은 그렇게 하면서 와인도 많이 먹고 그리고 또 사이드 디시도 많이 시켜서 좀 푸짐하게 맛있는 거 원 없이 쫙 깔아놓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잔치는 또 그런 맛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까델루뽀 같은 경우에는 일요일이 휴무였어요. 그래서 일요일 예식은 아예 하실 수가 없는 상황. 십이월에는 저녁 예식으로 조금 남아있는 시간이 좀 있었고요. 일월 달에도 남아있는 시간이 조금 있긴 한데 이십오 년 이렇게 연이 바뀌게 되면 금액 인상이 있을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어, 나는 십이월 괜찮아. 십이월 토요일 저녁에 가족식 하고 싶었어. 이런 분들은 빨리 까델루뽀 전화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제가 봤던 후기에서는 안쪽에 식사하는 그 공간에서 큰 통창, 통유리 바깥으로 나무가 아주 예쁘게 보였거든요. 그래서 그 나무를 배경으로 신랑 신부님이 서서 예식을 진행하시면서 어, 꽃장식은 따로 하지 않았다고 했는데요. 어, 협력업체가 있다고 하십니다. 사진도 영상도 그 다음에 플라워 데코도 준비가 다 되어 있어서 이 업체들 이용해서 진행하실 수가 있고요. 꽃장식이나 이런 거는 얼마만큼 하시느냐에 따라, 그리고 그 시기에 꽃값이 어떠냐에 따라 다를 거기 때문에 금액이 오픈되어 있진 않았는데, 공간 자체가 작기 때문에 뭐 엄청나게 많이 들진 않을 수 있고 안 해도 상관없다고 하셨어요. 필수가 아니니까 꽃장식 없이 그 나무를 배경으로 그 나무가 이렇게 예쁘게 보이는 창 앞에 서서 진행하시는 것도 제가 볼 땐 오히려 스타일리시해 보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뭐 꽃장식이라든지 본식 사진이나 영상 같은 경우에 외부 업체 내가 딱 찜해 놓은 업체가 있다, 그것도 이용은 가능하다고 하셨어요. 이 제휴업체를 이용하지 않을 경우에는 약간의 추가 금액이 있을 수 있다 하셨으니까 이런 거는 까델루뽀랑 예약을 원한다 하시면서 상담 전화 통화 해보시면 어, 자세한 안내 해주실 겁니다. 그것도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출장 뷔페 있잖아요. 케이터링 업체가 아주 소규모로도 진행해 주시는 곳이 꽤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아, 우리 큰아버지네 집이 시골집인데 마당이 이렇게 있는데, 요새 그거 보셨나요? 덱스랑 안은진, 염정아 막 이런 분들 나오는 그 예능 프로 있잖아요. 거기 보면 따뜻한 분위기가 예쁘더라고요. 엄청 으리으리하게 화려한 그런 거 말고 그런 시골집 마당이 좀 이렇게 너르게 있는 공간이면 거기서 그냥 이렇게 어 좀 그런 아늑한 느낌으로, 너무 좀, 좀 너무 뭔가 아쉬워 이러면은 꽃시장에서 꽃 한 이십만 원어치, 삼십만 원어치 좀 이렇게 사가지고 이렇게 좀 놔두고 이렇게 하시는 것도 제가 볼 때는 아주 색다른 그림이 나오고 예쁘지 않을까. 그런 거 한번 고려해 보시는 거 어떤지. 어, 큰아빠나 작은아빠, 고모, 이모, 삼촌이 그런 시골에 그런 집을 가지고 있다, 지방에 그런 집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활용해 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십 명 정도 이런 인원수에도 어, 근사한 출장 뷔페가 나가는 곳이 있고, 스테이크나 바베큐 메뉴들도 그릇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싹 다 같이 나가는 출장 뷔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거 이용해 보시는 것도 내가 원하는 그림으로 딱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결혼하고 싶었어, 남들이랑 똑같이 짜놓은 그 형식에 내가 들어가고 싶지 않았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생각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제 전공 분야죠. 제가 이제 웨딩 디렉팅을 막 하진 않으니까, 그럼 그럴 때 스드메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걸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우리 가족식 할 거야. 돈을 아끼려고 한다기보다는 어떤 그런 짜여진 형식에 내가 들어가는 게 싫을 뿐이지 스타일리시한 그런 결혼식을 하고 싶었어, 그런 그림을 남기고 싶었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 귀를 쫑긋해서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일 안 좋은 건 뭐냐면요, 스몰 웨딩, 작은 결혼식에 웨딩드레스에 대한 난 로망이 있었어, 왕관 쓰고 싶었어, 막 클래식한 공주 같은 느낌으로 결혼식 하고 싶어 해서 엄청 풍성한 거에 막 왕관 이만한 거 쓰시고 그런 거예요. 그 패션은 정말 티피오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을 지켜내야만 보는 사람들도 아, 세련되네, 굉장히 스타일리시하다, 감각이 있고 본인이 하고 싶은 개성이 있어서 이런 결혼식을 생각하고 만들었구나 라고 얘기를 들을 수 있잖아요. 스몰 웨딩, 작은 직계가족 결혼식에 너무나도 어울릴 만한 드레스샵들을 추천해 드릴게요. 일단 루이엘라 브라이드라는 곳입니다. 이런 결혼식, 이런 웨딩드레스, 이런 스타일, 심플하고 어, 막 강조되고 막 뭐 뿌렸어! 막 이렇게 하지 않았는데 멋이 넘치는 멋스러운 그런 느낌의 드레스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어? 들어본 것 같아 하실 수도 있어요. 저는 예전부터 어, 팬으로서 팬심을 가지고 지켜봤던 드레스샵이고, 맞춤 제작도 하시고 물론 렌탈도 하시고 그런데 정말 어, 디테일이 아주 고급스럽게 완성도 있는 그런 웨딩드레스 소품을 가지고 계시고, 루이엘라 브라이드의 결이 그대로 유지가 되는 퀄리티가 떨어지지 않는 드레스들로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음, 디자이너 선생님께서 코디 자체를 딱 어울리게 해주실 거니까 나는 세련되게 하고 싶은데 내 감각을 믿을 수가 없어, 이런 분들 루이엘라 브라이드 가시면 만족하실 수 있을 거예요. 매장 한남동에 있고 어, 네이버 이렇게 쳐보시거나 인스타그램 쳐보시면은 바로 루이엘라 브라이드 나오니까 상담 약속하시고 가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븐 모어 매장 청담동에 있고요. 그 인스타그램에서 신부님들 올리는 후기나 또 이븐모어의 오피셜 계정을 통해서 많이 봤어요. 대표님께서 드레스에 대해서 뭐 하고 싶은 룩북을 하나 하시더라도 좀 어, 나만의 그런 손끝이 닿은, 나만의 이런 개성과 디자인이 좀 잘 살려진 이런 의상을 하고 싶다라고 의상에 욕심이 굉장히 강하게 있으신 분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오래된 곳은 아니지만 특유의 개성으로 많은 신부님들에게 굉장히 사랑받고 있는 곳입니다. 이븐모어 같은 경우도 소품 하나하나, 드레스 스타일, 조금 더 다양한 스타일을 갖추고 있으면서 촬영이랑 본식이랑 좀 귀여운 것도 했다가 좀 세련된 것도 했다가 이렇게 다양한 스타일을 하고 싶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만족도가 좋은 그런 샵입니다. 그리고 아르하. 아르하는 많이 들어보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판매를 하는 게 기본인 드레스 샵이고 매장도 여기저기 있고 막 많이들 보셨을 텐데, 이런 곳에서 심플하고 세련된 드레스를 한벌 구매해서 간직하고 계시면서 진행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그 외에도 다양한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 그때그때마다 업체 정보는 좀 달라질 수 있지만 어, 저희 협력업체건 저희 협력업체가 아니건 그런 것과 전혀 상관없이 제가 보고 아 진짜 괜찮다, 어, 만족도가 엄청 좋다더라 하는 곳들은 어, 앞으로 출시될 제 책에 가득 담아 놓을 거니까 한 권으로 끝내는 결혼대백과 이런 책이 있어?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신랑님 수트가 있는데 동일하게 수제 수트, 셔츠, 타이, 그 다음에 자켓 팬츠에서 요거 한 벌당 백만 원부터 시작되는 수제 수트 맞춰서 입으시고 촬영할 때는 거기서 무상 대여 해드리는 촬영용 수트 입으시는 걸로 하시면 될 것 같고, 수트 입을 일이 없으니까 맞추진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하신다면 렌탈 하시는 것도 괜찮겠죠? 렌탈만 하신다고 했을 때는 한 오륙십만 원대 두 벌 정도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맞춤이라고 했을 때 백만 원부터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우선은 제가 견적에는 렌탈로 넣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식 스냅인데요. 까델루뽀 같은 경우에는 제휴업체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데를 이용하신다고 하면 팔십만 원대, 구십만 원대 뭐 이렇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정도 선에서 본식 사진 스냅 찾아서 하셔도 되고, 물론 스냅은 훨씬 더 비싼 데도 많이 있지만, 근데 사실 열다섯 명 예식이다 그러면 공간도 딱 한 공간, 작은 공간이고 내추럴하게 찍을 거고, 급박하게 돌아가는 예식 상황에서 엄청 노련하신 분이 막 정말 민첩하게 막 상황에 대처하면서 그런 노련한 경력을 가진 분이 꼭 와야 된다. 우리는 식장이 너무 크고 하객이 너무 많아서 그런 분들이 꼭 오셔야 된다. 이런 컨디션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생각해 봤어요. 요새 많이 하는 아이폰 스냅은 어떨까? 만약에 웨딩 앨범 이렇게 두껍게 딱 양장본으로 있는 본식 앨범이 없어도 된다면 어, 그런 것들은 어떨까? 그냥 정말 가볍게, 오히려 찍히는 사람이 막 카메라를 들고 막 이런 게 아니라 핸드폰으로 이렇게 그냥 친구나 가족이 찍어주는 것 같은 느낌으로 촬영할 때 부모님들은 좀 더 내추럴한 느낌이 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어, 이럴 때는 그런 것도 나쁘지 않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동의하신다면 아이폰 스냅 정도를 진행하시고 원본 받으신 것 중에서 마음에 드는 거 몇 장을 인화해서 내 나름의 앨범 만들어 보시는 것도 저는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본식 영상 같은 경우도 어, 내 친여동생도 같이 있으니까 예식에 핸드폰으로도 많이 찍어달라고 해야지, 이렇게 한다고 해서 만약 웨딩 영상은 전문업체에 맡기는 건 생략할래, 뭐 그러셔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영상 화질이나 이런 게 엄청 떨어지지 않으니까. 그런데 이렇게 좀 예식 하객을 줄여서 하실 경우에 이런 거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제가 드리는 어, 제안 정도인데, 스몰 웨딩을 해서 아, 우리 가족식을 할 거야, 친구들은 초대 안 하기로 했어, 미안, 이런 얘기들을 하게 되실 수 있을 텐데, 어 근데 나 네 결혼식 진짜 가고 싶었는데, 아 진짜 나는 정말 선배님 결혼 꼭 가려고 했는데 너무 아쉬워요, 저만 가면 안 돼요, 이런 얘기들을 스몰 웨딩 하시는 분들은 또 듣게 될 수 있단 말이에요. 혹은 아, 말을 미리 하지, 나는 진짜 꼭 가고 싶었는데, 이런 약간 꾸지람을 <laughs> 듣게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족 예식 하시는 분들 유튜브 라이브 생중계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유튜브 라이브 생중계를 해서 우리 모바일 청첩장 보내는 것처럼 우리 그냥 가족끼리 어, 그 조용하게 식사하면서 결혼식을 대체하려고 하게 됐다. 초대해서 근사한 식사 대접해야 되는데 못해서 뭐 어, 조금 안타깝지만 그래도 양해, 너른 양해 해주시고 축복해달라, 뭐 이런 인사하는 카드 같은 걸 보내면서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링크에 들어가서 어, 당일에 봐주시면 저의 결혼식 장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 좋은 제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유튜브 라이브 했던 링크를 다운받아서 그 링크를 통해서 원본도 다운받을 수가 있고, 조금 시간이 지나더라도 그 링크 타고 들어가서 계속 볼 수 있으니까 부모님들, 부모님들 얼마나 서운하시겠어요. 내가 진짜 사우나에서 만나는 그 친구들한테도 우리 딸 자랑하고 싶었고, 어? 내가 그, 어, 무슨 교회 친구들한테도 우리 사위 자랑하고 싶었고, 막 이런 어머님들. 이런 어머님들 그 유튜브 라이브 링크를 어머님께 드리고, 어, 요렇게 친구분들이랑 얘기할 때 궁금하다 하시면 여기 링크 들어가면 바로 보실 수가 있으니까 나중에라도 우리 가족식을 하긴 했는데 이렇게 했어. 어, 여기 한옥 레스토랑 예쁘지? 우리 식사 엄청 근사하게 이렇게 했어. 이렇게 보여드린다고 하면 어, 나는 가족식을 하고 싶은데 부모님들이 반대하셔 라고 하는 경우에도 부모님을 설득하기에도 뭔가 대안이 되니까 훨씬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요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 유튜브 라이브 어디서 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 돼요? 이런 거 모르시는 분들, 궁금하신 분들 저한테 물어봐 주세요. 카톡 남기셔도 되고, 그러면 제가 썩 괜찮은 가격에 영상이랑 이런 업체들을 따로 부르지 않고 라이브를 하시고 그 라이브 생생한 영상을 다운로드해서 가지고 계시는 것도 제가 볼 때는 아주 좋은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신부님의 헤어 메이크업, 신랑님의 헤어 메이크업. 요거를 제일 맨 마지막까지 말씀 안 드리고 미룬 이유는 너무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그냥 단순히 아, 나는 금액을 되게 아끼려고 가족식을 하려고 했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었다면 아 진짜 그냥 동네에 있는 한우 고깃집에서 그냥 어? 한우 뚜풀 막 이렇게 시켜가지고 맛있게 식사하고 끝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게 아니라 그래도 의상도 조금 이렇게 입고 음, 좀 예쁘게 막 사진도 많이 찍고 영상도 찍고 이렇게 좀 남기고 싶은 거를 하고 싶어, 이런 분들이 하는 게 지금 제가 설명한 이런 가족식일 텐데, 이런 거 했는데 헤어랑 메이크업을 너무 촌스럽게 하시면 제가 정말 가슴이 찢어집니다. <laughs> 몰라서 그러셨겠지만 머리 막 너무 혼주, 혼주분들 막 이렇게 볼륨 있는 막 그런 업스타일을 하시고 떡하니 있다거나 화장이 막 너무 막 귀신같이 이렇게 있다거나 그러면 아 이게 모든 게 다 망가지는 거예요. 그렇게 다 내가 원하는 한 끝의 그림을 다 만들어 놓고 나서 헤어랑 메이크업을 뭐 출장을 부른다든지 뭐 이렇게 해서 좀 망치지 마시고 헤어랑 메이크업은 좋은 데서 하세요. 포기하지 마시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그날 찍은 영상과 사진에서 얼굴이 막 화장이 동동 뜨고 머리 때문에 너무 나이 들어 보이고 이런 사태는 정말 끔찍하다 라고 생각하신다면 헤어 메이크업은 너무너무 중요하니까 이건 꼭 전문가의 조언을 듣고 골라야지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아, 좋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제발 내가 그 이삼십만 원 내가 더 쓰더라도 내가 그 정도는 해야겠다 라고 하는 분들이 생겨서 나중에 한 십 년쯤 후에 결혼식 사진 이렇게 보시면서 아, 그때 내가 성장결혼 유튜브 보다가 그래도 좀 돈 쓰라 그래가지고 조금 내가 긴가민가 하면서 했는데 너무 다행이야. 사진 지금 봐도 너무 예쁘고 내 친구들 막 출장 부르고 이렇게 했다가 막 망친 애들 보면은 정말 너무 끔찍하더라고. 이렇게 되실 거라고 제가 장담합니다. 헤어 메이크업은 진짜 손기술이고요. 이거는 진짜 전문가가 하는 거랑 그냥 하는 거랑은 하늘과 땅 차이예요. 더 세련돼 보이고 더 어려 보이고 어, 더 스타일리시해 보이고 사진이 훨씬 잘 나오고 그런 내 모습을 셀카 찍었을 때 너무 예쁘니까 표정이 좋아져서 영상, 사진 모든 거에서 자신감 넘치는 싱그러운 미소를 짓는 신부님을 만들어 드릴 겁니다. 예, 정말 저의 간곡한 <laughs> 부탁에 가까운 호소였어요. 그래서 헤어 메이크업 너무너무 중요하다. 인스타그램 찾아보시면서 어 일반 신랑 신부님들 메이크업을 꾸준하게 많이 하는 분이네. 이 정도면 포트폴리오도 괜찮고 어제도 그제도 지난주도 지지난달도 계속 하시는 분이네. 어, 만족도도 좋은 것 같네. 이런 정도의 분을 청담동 가서 하세요. 그러면 그래도 후회할 일은 없습니다. 음, 부산?
광주 잘하시는 분들 다 있어요. 잘하시는 분들한테 가서 받으시는 걸 추천드려요. 뭐 한 오륙십만 원, 뭐 칠팔십만 원 선에서 우리 남자친구도 헤어 메이크업, 나도 헤어 메이크업 다 하면서 그래도 썩 괜찮게 했다 하는 데들 할 수 있으니까 꼭 찾아서 그렇게 하시길 바라겠고, 이것도 나 정말 모르겠다 그러면 저한테 물어보세요. <laughs> 제가 알려드릴게요. 음. 그래서 여기까지 신랑 신부님 스드메까지 말씀드렸어요. 그리고도 뭐 어머님 한복 빌리는 거나 어머님 혼주메이크업 이런 거 필요한데, 요런 부분은 묶어서 제가 따로 한번 영상 찍을 거거든요. 목적이 중요한 것 같아요. 나는 왜 이런 가족식을 하려고 하는가? 음, 나는 결혼식에 쓰는 돈이 아까워서 그냥 우리 식구들끼리 맛있는 밥 한 끼 먹고 말 거야 라고 하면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원피스 입고 우리 엄마랑 이렇게 남자친구랑 같이 사진 한 장 찍고 이러면 되는 거예요. 이러신 분들은 그냥 그렇게 하시면 돼요. 이것도 너무 좋죠. 근데 아니 나는 그건 아니고 그냥 이렇게 너무 정해져 있는 걸 끼는 게 싫은 거지, 내가 원하는 그림으로서의 그런 웨딩 이미지는 남아야 아쉽지 않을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이 영상이 아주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제가 꿀팁 하나 드리려고 했는데, 처럼 그냥 이렇게 작게 할 건데 어, 진짜 막 멋있는 막 드레스샵에서 막 실크 드레스 입고 이런 것까지는 그렇게 원치 않고, 셀프 웨딩, 세미 웨딩 이런 거 찾아보니까 너무 막 웨딩 드레스의 초라한 버전 같아서 그것도 싫던데 이러신 분들 자라 쇼핑몰 들어가셔서 여자 원피스, 그 다음에 원피스 컬러를 화이트로 지정을 하고 보시다 보면요, 정말 썩 괜찮은 옷들이 많이 있답니다. 꼭 화이트가 아니어도 괜찮죠? 약간 컬러가 조금 아이보리라든지 뭐 실버라든지 약간 연 핑크라도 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거 하나 탁 해서 입으시고, 그리고 베일 하나, 어, 저렴한데 그런데 또 예쁜 거 아무도 안 쓴 거 나 혼자 쓰는 베일 하나 이렇게 딱 사서 요 정도 해가지고 식 하시고, 혼인신고할 때 앞에서 사진도 한 장 찍으시고 허니문에서도 입으시고 너무 좋지 않나요? 이런 식으로 내가 좋아하는 브랜드 있잖아요. 난 타임이 좋아, 난 뭐 오브제가 좋아, 뭐 내가 좋아하는 브랜드가 있다라고 하면 어, 해외 쇼핑몰 중에 나는 요런 데가 좋아, 이런 데들을 찾아서 들어가 보세요. 원피스 중에 컬러를 선택하시거나 쭉쭉쭉 내려보다 보면 예쁜 게 있습니다. 그러면 어, 나는 이거 한 벌로 사진도 그냥 간단하게 흑백 사진 하나 찍고 식대도 입을래 라고 생각하시면 아주 스타일리시하고 개성 넘치는 자유롭지만 멋진 그런 지적인 여성, 요런 느낌으로 결혼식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제가 드린 정보나 제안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다 생각이 드신다면 저랑 결이 좀 맞으신 것 같아요. 남들 다 하는 거 이렇게 따라가는 게 싫은 신부님들에게 오, 그럼 이런 건 어때요? 이런 거 찾아보시면 어때요? 날것의 정보를 드리는 거를 즐거워합니다. 그래서 음, 한 권으로 끝내는 결혼 대백과, 책을 보면서 진짜 객관적인 정보를 보면서 결혼 준비하는 거 너무 좋을 것 같아 라고 생각해서 책을 쓰고 있는 거거든요. 이런 책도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 한번 들어가 보셔서 책을 보면서 준비하는 결혼 준비를 생각해 보셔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어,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여러분 인생에, 여러분 결혼 준비에 도움이 되는 지식, 정보, 이야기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